이 블루투스 5.0 FM 송신기는 정말 혁신적이에요. 자동차에서 간편하게 음악을 스트리밍할 수 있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. 핸즈프리 기능 덕분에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통화할 수 있어요. 그리고 USB 초고속 충전 기능은 정말 유용해요. 친구들과의 드라이브 중에도 스마트폰 배터리를 걱정할 필요가 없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작고 가벼워서 차 안에서 공간 차지하지 않아요. FM 변조 기능 덕분에 라디오와 연결하기도 쉽고 음질도 만족스러워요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저의 드라이브 라이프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준 아이템이에요. LEIBOO 유선 및 무선 전기 공기 펌프는 정말 혁신적인 아이템이에요. 이 제품 덕분에 타이어 공기를 쉽게 채울 수 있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걱정 없이 주행할 수 있게 되었어요. 무선으로도 사용 가능해 야외에서 정말 유용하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리해요. 7.4V의 전압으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며 자동차는 물론 자전거와 오토바이에도 적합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답니다. 이 펌프 하나로 다양한 차량의 타이어 관리가 쉬워져서 만족스러워요. Baseus GaN 데스크탑 고속 충전기는 정말 멋진 제품이에요. 65W의 강력한 출력 덕분에 노트북과 스마트폰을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. 특히 아이폰 15와 삼성 기기들 모두 호환되니 다양한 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선택이죠. GaN 기술 덕분에 작고 가벼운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 데스크탑에서도 활용도가 높답니다. 여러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일상 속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네요.